안녕하세요. 달래의 언박싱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달에 쉽겟에서 저희가 주문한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세 가지를 이번 달에는 주문을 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어, 저희가 늘 쓰던 에어매트 투덜이님 거 이거 파랑색, 그게 구멍이 어딘가 송송송 샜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서 똑같은 거 똑같은 걸로 구입을 해서 어제 잘 사용해서 빵빵하게 잘 잤습니다. 또 수시로 저희 캠핑 영상에서도 많이 등장했던 파란색 에어매트니까 패킹 사이즈가 딱 요만해. 가볍고, 그래서 백패킹 할 때도 저희 또 유용하게 잘 사용했던 거라 똑같은 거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산 거는 음, 요건데 뭐냐면 인디언 행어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감성 있는 분들이 많이 갖고 다니셨던 건데, 음, 저희도 하나쯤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저렴하게 네이처하이크 걸로, 어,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니까 어저께 사용 한번 해봤어요. 조립하면 돼요. 어, 요거 빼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그 클립이 여기 기본으로는 네 개밖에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기 클립으로 이렇게 딱, 딱, 딱. 부족하면 여기에도 구멍이 있어요. 이런데 고리, 고리 껴서 여기도 고리 껴서 또 이런 데도 또 클립 몇 개도 연결해서 여기다가 뭐 냄비라든가 컵이라든가 그런 거 걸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가벼워요. 제가 새끼손가락 한번 들어볼까? 그냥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도 이렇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조립하기도 편하고 패킹 사이즈도 딱 요만한 크기밖에 안 돼가지고 갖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어제 사용해보니까 간편하고 설치하기도 간편하고 또 해체도 간편하고 그래서, 어, 앞으로 저희 캠핑 다닐 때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디언 행어까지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는 네이처하이크 <laughs> 되게 좋아해. 네이처하이크 것도 텐트 하나를 투덜이님께서 이 인 텐트로 구입을, 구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거는 제스트보다도 패킹 사이즈가 딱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죠. 저기 팔, 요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돼. 그리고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배, 그 백패킹 다닐 때나 오토캠핑 아닌 곳에 갈 때 되게 유용하게 이것도 앞으로 쓸 것 같은데, 요거 설치하는 모습은 잠깐 잠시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벨크로로 이렇게 끈이 있고, 여기 이제 스트링이랑 팩, 기본 팩, 야광색, 아주 연두색 야광색으로 스트링 줄 있고, 이렇게 폴대. 폴대 자체도 조금 가벼운데요? 설명서도 안 보고 할 수 있겠지?
이건 플라이예요. 그렇지, 그걸 이제 똑바로 펴있어.
어머, 이게 되게, 어머, 되게 유연해요. <laughs> 무슨 낚싯대야. 응? 이게 되게 가벼워요. 플라이 한번 씌워볼게요.
음.
아, 그래서 이 클립 딱 또 여기도 클립 또. 자세한 이거 네이처하이크 투피 텐트의 그 스펙은 투덜이님께서 자막으로 자세히 적어 주실 거죠? <laughs> 주실 거고요. 이거는 제가 한번 쉽게 여자 혼자서도, 달래 혼자서도 쉽게 설치했고요. 이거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될 수 있네. 등산 스틱 같은 걸로 폴대로 딱 세우면 될 것 같고, 고리 끈이 되게 길어서 이게 뻑뻑하지가 않은, 이렇게 여유가 생겨서 투덜이니 두꺼운 손으로도 충분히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사이즈네.
그럼 제 스틱보다 작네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두 개 가져가죠.
두 개 가져가자. 따로따로 자자. 나랑 이렇게.
투피인데, 여러분들 투피인데.
둘이 자기엔 귀 좁아. 그래서 응용을 하겠습니다. 두 개를 갖고 가서 따로 자겠습니다. 여기 바닥에 그라운드 시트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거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갖다가 쓰시면 되고, 백패킹이나 아니면 잠깐 뭐 피크닉 그렇게 쉬는 공간으로는 뭐 설치가 워낙에 쉬우니까 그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또 뭐 돗자리 같은 거 깔고 전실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뒷면도 뭐 이렇게 스트링 이렇게 해서 전실로 쓸 수도 있고, 뭐 출입을 할, 할 수도 있고, 문이 다 열리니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달의 쉽겟 언박싱 리뷰였습니다. 다른 이 시간 다음에 만나요.